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 일 애리조나 코리아 포스트에서 제공하는 오픈마켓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픈마켓은 애리조나 한인 커뮤니티 내에 구인, 구직, 사고팔고, 자동차 매매, 렌트, 룸메이트 등의 소식을 전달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애리조나 한인 커뮤니티에 꼭 필요한 생활 정보들을 저희가 꼼꼼하게 모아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구인 정보부터 시작해서요. 렌트랑 룸메이트 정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업체 매매 소식까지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럼 가장 먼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구인 정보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글렌데일에 있는 스시 플러스에서 스시 셰프님을 찾고 있습니다. 풀타임도 괜찮고 파트타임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근무 형태는 조율이 가능하겠네요. 아, 그리고 세금 보고는 꼭 가능하셔야 한다고 합니다. 연락하실 때는 전화보다는 문자로 먼저 연락 주시는 게 좋다고 하네요. 자, 연락처는요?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육공이 삼구육 팔팔구공입니다.
이번에는 테크인 유에스에이 구인 정보입니다. 근무지는 퀸크릭 엘지에스 현장이고요. 하실 일은 총무 담당이에요. 주로 서류나 영수증 정리, 또 필요한 물품 구매 같은 업무를 맡게 되실 겁니다. 시급은 인터뷰 후에 시간당 이십사 불에서 이십오 불 사이로 정해진다고 하고요. 자차로 출퇴근하셔야 하고 영주권자나 시민권자이면서 한국어와 영어를 모두 잘하시는 분을 찾고 있습니다. 지원은 이메일로 하시면 되는데요. 주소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메일 주소는요. T E C W I U S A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 이쪽으로 이력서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구인 정보입니다. 이번엔 에스티 엔지니어링인데요. 퀸크릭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서 일하실 분을 찾고 있어요. 한국인 근로자분들을 위해서 행정이나 사무 지원 업무를 해주실 분입니다. 시급은 경력에 따라서 이십삼 불에서 삼십 불까지, 어, 이건 협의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기본적인 영어는 하실 수 있어야 하고 미국에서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신분이어야 합니다. 엠에스 오피스도 다루실 수 있어야 하고요. 좋은 점은 점심이 제공되고 원하시면 숙소 이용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실장님께 연락하시면 되는데요. 전화번호는 육공이 육이팔 사칠팔공이고요. 이메일로도 지원 가능합니다. 이메일 주소는 shang 숫자 칠칠칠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
스카츠데일에서 파트타임 찾으시는 분들 여기 한번 보세요. 세탁소에서 간단한 일을 도와주실 분을 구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인지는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연락처는요. 사팔공 삼삼이 구오공공입니다.
자, 이번에도 스카스데일 소식입니다. 코도스씨에서 서버를 구하고 있어요. 파트타임도 좋고 풀타임도 좋다고 합니다. 특히 경험이 없으신 분, 그러니까 초보자도 환영한다고 하니까 부담 없이 지원해 보셔도 좋겠어요. 합법적으로 세금 보고만 가능하시면 됩니다. 전화보다는 문자를 먼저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연락을 주신다고 합니다.
연락처는 사팔공
사사공 이육사공입니다. 구인정보 마지막 소식입니다. 토모재팬 리스토랑에서 서버를 찾고 있습니다. 주부님들이나 학생분들도 대환영이라고 하니까요. 스케줄 맞춰서 파트타임이나 풀타임으로 일하기에 딱 좋겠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일삼 칠공공 오팔오칠 이 번호로 연락하시거나 문자 남겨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양한 일자리 소식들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일할 곳을 구하셨다면 편안하게 쉴 집도 필요하겠죠? 자, 이어서 렌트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템피 지역에 아파트 sublease 매물이 나왔습니다. 백일 번이랑 이백이 번 고속도로 바로 근처라서 교통이 정말 편리한 곳이에요. 기간은 올해 십이월이나 내년 일월부터 오월까지고요. 특히 좋은 조건이 뭐냐면 첫 달 렌트비를 지금 살고 계신 분이 내주신다고 합니다. 와, 이거 정말 좋은 기회죠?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육공이 팔일사 사공공일 이 번호로 전화나 문자로 문의해보세요.
다음은 프라이버시가 아주 중요하신 분들께 딱 맞는 렌트 정보입니다. Duplex 이 층에 있는 방 두 개랑 화장실 두 개를 렌트하는데요. Master room이랑 guest room을 따로따로 렌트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해요. 주인분하고 공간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서 편하게 지내실 수 있고요. 가구랑 티비는 물론이고 넷플릭스까지 포함된 가격이라고 합니다. 문의는 사팔공 삼삼공 사일구오 이 번호로 하시면 됩니다. 집 전체 렌트가 조금 부담되신다면 좋은 룸메이트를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바로 이어서 룸메이트 구하는 소식 전해드릴게요. 디어밸리 지역에서 룸메이트를 찾고 있습니다. 입주 가능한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니까요. 좀 멀리 보고 계획 세우시는 분들께 딱 맞는 정보겠네요. 한 달 렌트비는 육백오십 불 정도라고 합니다. 더 궁금한 점은 오이공 사공오 팔공구구 이 번호로 문자를 보내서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준비한 마지막 순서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꿈꾸시는 분들, 비즈니스 시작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주목해주세요. 사업체 매매 정보입니다. 이스트메사에 있는 스프라웃 마켓 아시죠? 그 안에 있는 스시바가 매물로 나왔습니다. 매매 가격은 사만 오천 불이고요. 이 가격에 오틱 밥기계랑 재고까지 전부 포함된 가격이라고 하니 조건이 괜찮죠? 주 평균 매상이 육천오백 불에서 칠천 불 정도로 아주 안정적이라고 하고요. 도어대시 같은 배달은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좋은 점은 owner carry, 그러니까 주인이 직접 융자를 해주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스시바니까 경험이 있는 분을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사팔공 팔공공 칠구육일 이 번호로 연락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애리조나 오픈마켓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정보들이 여러분의 애리조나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리조나 사막에서도 힐링이 가능할까요? 감로사는 마음의 평화를 만나는 곳입니다.
아리조나 감로사 사팔공 사칠오 공구칠공.